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정언적인 하나님의 명령에 아담과 하와는 충실하게 순종했습니다. 그리고 가인과 아벨을 낳았습니다. 참으로 그 가문의 가정에 경사스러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오늘 본문 이 절을 보면 그가 또 가인의 아우 아벨을 낳았는데 아벨은 양치는 자였고 가인은 농사하는 자였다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겹칠 일이 없습니다. 바로 우리는 경쟁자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서로 협업하고 서로 보완해 주는 삶을 사는 것이 인간의 삶이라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최초의 형제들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상호 보완적이고 서로 돌봐주는 삶을 살아내지 못했습니다. 가인은 농사를 지어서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앞에 곡물로 제사를 드렸고, 아벨은 자신이 치던 양 중에서 한 마리를 잡아서 양으로 하나님 아버지 앞에 제물을 올려드렸는데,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아벨의 제사는 받으셨으나 가인의 제사는 받지 않으셨다고 성경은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많은 신학자들은 해석하기를 아벨의 제사는 피의 제사였기 때문에 하나님이 받으셨지만 가인의 제사는 피의 제사가 아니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받으시지 아니하였다라고 해석하는 분들이 꽤 많아요. 저는 거기에 동의하지 않습니다. 성경 레위기 법전에 보게 되면 하나님 아버지께서 수많은 제사의 제도를 가르쳐 주실 때 다 피의 제사만 가르쳐 주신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저는 본문을 깊이 있게 연구하면서 단초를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가 분하여 함은 어찌 됨이며 안색이 변함은 어찌 됨이냐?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러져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하나님께서 가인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죄라고 하는 단어가 나오기 이전에 나오는 단어가 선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아버지께서 바라보실 때 가인은 선하게 살지 않았다는 것인데, 하나님이 바라보실 때 선하게 산다는 것이 어떤 형태로 사는 것인가? 예수님께서 한 율법사와의 대화를 통해서 우리는 그 단초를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라고 예수님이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를 뜨겁게 온 인격을 가지고 사랑하고 나 자신처럼 이웃을 사랑하면서 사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바라보실 때 선하게 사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이런 견지에서 놓고 보면은 가인은 이렇게 살지 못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삶이 곧 예배이고, 그리고 삶 속에서 하나님과 이웃을 뜨겁게 사랑하며 사는 사람들의 예배를 기뻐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결국 가인은 분노에 사로잡혀서 동생 아벨을 들판에서 죽였다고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이 모습에 가슴 아파하며 하나님 아버지는 가인을 부르며 이렇게 물으십니다. 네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느냐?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 아버지께서 물으십니다. 네 아우 아벨이 어디에 있느냐? 여러분, 우리 주변에 많은 아벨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주변에 있는 아벨은 여러분들의 부모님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형제 자매일 수 있습니다. 그분들이 지금 어디에 있냐고 이렇게 하나님이 물으십니다. 이 말을 우리에게 바꿔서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너는 그 이웃을 위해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느냐? 내 몸처럼 그 이웃을 사랑하고 있느냐? 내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느냐? 하나님이 물으실 때, 예, 내가 내 아우 아벨을 지키는 자입니다. 내가 그를 돕는 자입니다. 나는 그 자를 사랑합니다. 라고 여러분들이 이야기하며 여호와 하나님을 내 온 인격으로 사랑하고 예배하며, 그리고 나처럼 내 몸처럼 내 형제 자매처럼 다른 이웃들을 그렇게 사랑하며 사는 것, 서로 협력해서 아름다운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켜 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